평생을 서울 은평구 노인회관에서 자란 그는 예, 거지예요. 돈 좀 버냐? 놀아라?
뭐야 이게?
이 새끼 이상한 걸 만들었어요. 불쌍한 새끼구만. 계좌 불러. 10,000원 줄게. 자, 500만 원 내놔 임마. 이거나 드셔. 개인 겨 이거.
팽고 이걸.
케인 인닌 사랑해요.
아, 그냥 보게 하지 그냥 시끄럽게 그냥 원래 화면만 보면 되겠구만 그냥.
아니 세상에 자기가 노인이라는 사람 떨어져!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! 그 여기에 임마 지금 보험비하고 지금 다 빠지면은 반밖에 안 돼요.
네. 아, 자 이제 후원 정지.
죽여볼만. 돈 없으면 죽어야지. Fuck you, fuck, fuck you.
정도 내리. 너무 많이. 자, 후원 정지.
안녕하세요. 저는 2,000원 갖고 와! 죽어버리렴.
아, 쉬는 날 너무 힘들어. 쉴 때 쉬어야 되는데.
아 잠깐만, 앞뒤 한 판만.
아, 조금만 쉰다는 걸.
지금 인게임 중에 난 영양제 먹어라? 어디 감히 그냥 응? 음식물 쓰레기. 이거나 드셔.
아우, 영가 많이 밀렸네.
나이스.
큰일 났다 이거.
채! 캉! 함! 예, 겨울배가 맛있단다. 배 먹어, 배! 배가 달아. 예, 캡틴 아메리카라고요? 렁. 캡틴 겨 이거.
아, 머리는 꼭 잘라야겠는데. 이번 주에 꼭 잘라야 되는데.
뭉탱이. 뭉탱이. 뭉탱이.
형, 이참에 그냥 머리 더 길어서 파마맨 하는 건 어떠냐맨이야?
에이, 나 파마 안 어울려.